쌍둥이 자리라는 거는 태양이 쌍둥이 자리에 있는 건 서양 점성에서 너무 인스턴트 점성학이고, 좀 쌍둥이 자리 연애운이라고 한다는 것은 일곱 번째 집에 쌍둥이 자리가 걸려서 연애 스타일이 쌍둥이 자리 같거나 아니면 쌍둥이 자리 상승이거나, 물론 어느 정도는 태양도 인격에 영향을 주기는 해. 그렇지만 또 달, 수성 혹은 이런 게 쌍둥이 자리에 있거나 연애나 결혼을 말하는 금성이 들어가 있거나 사람의 인격을 말을 하는 쌍둥이 자리가 상승궁이거나 아니면 금성이나 아니면은 달이나 수성이 들어가 있거나, 어? 그러니까 이렇게 좀 무슨 말이냐면은 쌍둥이 자리의 연애운이라고 말을 할 때에 고전 점성가의 입장에서 내가 말을 하는 거는 그냥 사, 쌍둥이 자리에 태양이 있는 사람을 마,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쌍둥이 자리의 인격이 점성학 차트에서 많이 두드러지게 주장으로 가져가게 되거나 혹은 결혼이나 연애에서 쌍둥이 자리적인 특성이 많이 나타나게 되는 사람을 말을 하는 것이다라는 거야. 이 쌍둥이는 어떠한 특성이 있냐면은 봄이 끝나고 여름으로 넘어가게 되는 시기예요. 바람둥이의 별자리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습니다. 어, 네, 레이나 팍 축하드려요. 바람둥이의 별자리라고. 특히 모든 쌍둥이자리 다 바람둥이인 것은 아니지만은 약간 부부의 세계에 이태호가 가능해. 막 둘 다 사랑한단 말이야. 어떻게 하란 말이야. 뭐 약간 사랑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 이럴 수가 있어. 왜 그러냐면은 쌍둥이 자리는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시기야. 그래서 어떻게 되지? 철새들이 날아오지. 작물들이 막 두 배, 세 배로 쌍둥이 자리 인수분해, 세포 분열하듯이 작물들이 막 쑥쑥쑥 크게 되지. 사람들도 밖에 나가게 되지. 바람이 부니까 이제 이 육지풍을 대륙풍을 타고 사람들이 무역을 하고 항해를 떠나지. 실제로도 쌍둥이 자리 절기인 유월달이라든가 여행이 급증하기 시작을 하고 또한 바람이 많이 불기 시작하고 또 왜냐면 봄에서 여름으로 딱 넘어가기 때문에 기온이 갑자기 확 올라가면서 바람이 이렇게 막 불고 대자연의 변화가 크게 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 하트님 안녕하세요. 쌤 자고 일어나서 다시 뵈 반가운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또한 기운이 급 따뜻해지는 거지, 쌍둥이 자리 때에는. 그러니까 사람들도 갑자기 급 기분이 좋아지고 활기차지고 들뜨게 된단 말이야. 대자연에서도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니 쌍둥이 자리의 절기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렇게 활기차고 여행을 떠나고 싶고 번식하고 싶고 이동을 하고 싶고 확장을 하고 싶은 생각에 사로잡히게 돼.
말하자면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때란 말이야. 무슨 말이냐면은 이때 쌍둥이 자리 전까지는 막 그냥 떡잎이 나고 줄기가 났는데 쌍둥이 자리 때부터 조금씩 꽃봉오리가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야. 어, 이때부터 조그맣지만. 그러니까 나는 다른 무언가로 변화하고 진화하고 싶어요 라는 거야. 이 특징이 쌍둥이 자리들에게 호기심, 새로운 세계, 외국의 문물. 그래서 쌍둥이 자리들이 똑똑하거나 영리하다거나 이런, 이러는 게 호기심이 많거든. 왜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이 세상이라든가 아니면 학교가 그냥 가르쳐주는 학문이라든가 그 이런 거에서 만족을 못한 거야. 그러니까 쌍둥이자들 중에서 아예 학교 공부 존나 개 잘하는 사람들이라든가 아니면 아예 개 못하는 경우 완전 극과 극으로 나, 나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야. 머리가 엄청 좋기 때문에 쌍둥이 자리 중에서 좀 순, 체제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성격이 있잖아. 좀 얌전하고 그럼 공부를 잘해. 그런데 좀 체제에 반역을 하고 좀 자기 주장이 좀 확고하고 이렇게 되잖아, 쌍둥이 자리들이. 그러면은 나는 이 학교 안에서 가르쳐 주는 게 답답하고 의심이 가. 이것 말고 나는 학교에서 안 가르쳐 주는 내용이 궁금해. 그래서 막 학교를 다니는데 여기서 안 가르쳐 주는 대학교에서 배우는 공학이 궁금하거나 대학교 가서나 배울 수 있는 철학이 갑자기 궁금하거나 어 뭐 절대 학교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뭐 역술이 뭐 불교 뭐 신학이 궁금하거나 뭐 이렇게 아예 돼버려가지고 학교 성적과는 엉뚱한 거를 판다서 성적은 망가지는데 다른 쪽으로 굉장히 똑똑한 아이가 되거나 뭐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 쌍둥이 자리들이. 그만큼 이들은 자기들이 머리가 굉장히 총명하고 똑똑하고 말 어, 이제 활기차고 그러니까 또 언변이 뛰어나지. 에너지가 많으니까 그거를 말로서 주둥이로 막 이렇게 풀어내는 거지. 그런데 이 언변의 이 활기참이나 이거를 말을 하는 게 뭐, 이게 뭐냐면은 연애에 있어서는 끊임없이 호기심을 일으킨다고 옛날 책에서 그래. 마테세우스에서도 그렇고 쌍둥이 자리들이 변태적이라고 심지어 말하는 책도 있고 옛날 고전 서적들 중에서는. 근데 이제 <laughs> 이제 왜 그러냐면은 호기심이 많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무슨 말이냐면은 아, 결혼을 하게 되면은 황소자리 같은 경우는 결혼을 어, 되게 안정감 있다라고 느끼는데 쌍둥이 자리들은 권태롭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이들은 그 결혼해서만 그러는 게 아니야. 이 사람들은 직장도 이직이 잦은 경우나 아예 전직을 여러 번 하게 되거나 다른 다양한 직업을 가져보는 경우가 많거든. 쌍둥이 자리 한 번에 한 직업은 너무 지루하기 때문에 투잡, 쓰리잡으로 가게 되어서 조금 더 여유로운 프리랜서로 직업을 푸는 쌍둥이 자리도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되게 이 사람들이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고 바람이 갑자기 확 해풍이 확 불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타고 사람들이 막 얘 말을 했잖아. 횡단을 가고 여기가 이제 배 타던 절기라니까. 여기가 무역 시작을 하던 절기야. 쌍둥이 자리가 예로부터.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연애를 해도 어느 정도 얘는 알 것 같은데, 아니면 어, 얘 너랑 끝이 보일 것 같은데, 아, 넌 좀 어느 정도 해보니까 뭐 단물 빠졌는데 솔직히 이러면은 변심이 크게 들어와. 쌍둥이 자리들도 이거를 잘 몰라. 그런데 솔직히 이거 좀 못된 건데 얘보다도 괜찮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차피 이런 애 널리고 널렸는데 얘 아니면 다른 애 또 나타날 텐데. 근데 또 그러고 나서는 헤어지고 후회해. 헤어지고 후회해. 언제나 쌍둥이 자리들은 양가적인 감정이 있거든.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상해. 쌍둥이 자리들은 연애를 안 하고 있으면은 되게 외로워서 뭐 친구라도 꼭 누구라도 둬야 되겠고 어떻게든 막 시리고 연애를 시작을 하잖아. 지루하고 어떻게든 막 헤어지려고 그러고 못 벗어나서 안달이고 헤어지자고 했다가 지가 먼저 헤어지자고 그러고 지가 먼저 다시 만나자 그래. 쌍둥이 자리들은. 어. 마음이 이 변덕스러움이라는 게 얘네들이 좀 있어. 쌍둥이 자리들이. 어. 그래가지고 혼사, 혼처로는 별로 좋지 않다라고 좀 많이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 쌍둥이 자리들이 또한 좀 성적인 호기심이 조금 많다라고 좀 이야기를 해. 어, 성적인 어떤 취향들이. 이 사람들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아, 쌍둥이 자리인데 맞다고? 근데 문제는 뭔 줄 알아? 쌍둥이 자리들이 인기가 좀 있다는 거. 마음만 먹으면은 약간 이거야. 개그맨들 보면은 얼굴 빻았는데 씨발 예쁜 여자들이랑 결혼하잖아. 근데 그게 뭐 입재주가 좋고 말재간이 좋고 웃기고 하니까 그래갖고 뭐 넘어오는 거라며 뭐 믿거나 말거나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이 그래서 그게 쌍둥이 자리의 예야. 쌍둥이 자리들은 존나 볼 때 게이나 호모스러운 이성애자 남자들 존나 많다. 딱 보면 쌍둥이 자리들이다. 왜 그러냐면은 남자 이성애자 남자잖아. 그러면 뭐 예를 들어 뭐 여자들 네일이라든가 메이크업이라든가 어 뭐 아니면 뭐 드레스 저거 프릴 뭐 이쁘다 뭐라든가 뭐 아니면 뭐 향수 누 뭐 샤넬 거 쓰나 보네 뭐라든가 이런 것들은 솔직히 남자들이 못하는 부분이거든. 이성애자 남자들이. 이거는 게이 아니면 여자들만 통하는 거야. 그런데 쌍둥이 자리 이성애자 남자들은 어 안다. 어.
근데 어차피 얘네들이 눈치가 빨라가지고 머리가 또 좋고 또 들어본 게 많고 호기심도 많고 또 얘네들은 편견이라는 게 없거든. 막 구태여 이건 남자 거 여자. 그래서 쌍둥이 자리 중에서 어릴 때에 쌍둥이 자리 남자들 중에서 어릴 때에 이성애자인데 게이처럼 크는 남자들 막 있어. 누나들 사이에서 커가지고 고무줄 안다든가 쌍둥이 자리 남자애들 중에서 그래서 있어. 쌍둥이 자리 여자애들은 어릴 때 막 씨름하고 다니고 펀칭하고 남자애들하고 복싱하고 다니고 남자애들 막 얼음땡 하면서 막 애들 막 막 다 깔아뭉개고 다니고 쌍둥이 자리 남자애들은 <laughs> 막 여자애들하고 막 고무줄 하거나 막 공기놀이 하거나 유, 유년 시절을 살짝 그렇게 보내는 쌍둥이 자리들이 꽤 있어. 어, 얘네들이 왜 그러면 남녀나 이성이라든가 이건 남자스러운 거, 이건 여성스러운 거, 뭐 이거는 뭐 나이 든 거, 이건 유행이 지난 거, 이건 뭐 늙은 거, 이건 뭐 좌파, 이건 우파, 이거는 뭐 일본 거, 이거는 뭐 짱깨 거, 이건 한, 뭐 별로 얘네들이 막 인종차별, 편견, 막 뭐 이런 게 별로 없어. 얘네들이 쌍둥이 자리들이 생각이 되게 유연하고 여, 유연하고 생각이 되게 뭐랄까 논리적으로 막 설득만 된다고 한다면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지? 연애에 대해서. 이게 연애와 무슨 상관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제 내가 하려고 그러는 말은 뭐냐면은 쌍둥이 자리들 같은 경우가 제가 누군가를 좋아하지만은 동시에 막 지루함을 많이 느낄 수가 있다. 어, 지적 충족이 안 된다라고 한다면 쌍둥이 자리들 중에서 그래서 연상을 만나는 경우 많이 봤다. 어, 왜 그러면은 쌍둥이 자리들이 소통이 중요하잖아. 왜 그러면 이때가 소통하던 절기 아니야. 철새들이 날아들고 대자연이 바람 나면서 꽃가루가 맺고 그러면서 또 이제 사람들도 무역하러 떠나고 소통을 하던 절기잖아. 상인들도 막 날씨가 좋으니까 항해하러 다니고 여행하러 다니고. 그러니까 소통의 절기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좀 나이 든 사람, 자기 젊, 머리가 너무 좋아서 자기 젊은 또래들하고는 대화가 안 통하니까 연상 만나는 경우를 봤고, 근데 어쨌든은 이 사람들 쌍둥이 자리들이 좀 연애를 시작을 하기 시작하면은 좀 자기가 구속받는다는 느낌을 받거나 벗어나려고 한다. 어. 그래서 약간 조금 바람둥이 기질도 있고, 말도 잘하고, 웃기고 잘 맞춰주고, 아, 게이 얘기를 했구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사실 쌍둥이 자리들이 맘만 먹으면은 누구하고도 대화를 잘해. 어. 쌍둥이 자리들이 마음만 먹으면 내가 누구하고도 나이 든 사람, 늙은 사람, 젊은 사람 홀릴 수 있어. 얘네들이 쌍둥이 자리들은 맘 먹고 사기친다면은 사기치고, 쌍둥이 자리들 이 말이 뭔지 알 거야. 내가 진짜 맘 먹고 거짓말 하면은 누구 깜쪽까지 속이고 사기칠 수 있겠다 싶은 게, 보이스피싱 하면 잘하겠다 싶은 게 쌍둥이 자리들이야. 어. 얘네들이 언변이 좋고 구슬리는 게 좋고 말 바꾸는 게 좋고 말 가지고 장난치는 게 좋고 단어 바꿔치기 하는 거를 잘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쌍둥이 자리들이 어쨌든은 얘네들이 연애를 할 때 문제는 뭐냐면 지네들은 금방 지루해지고 변심이 들면서 처음에 다가갈 때는 봄에서 넘어가는 여름, 그 뜨거워지는 청년과 같은 자세로 다가가. 나 너 좋아해. 나 너한테 호기심 있어. 비위 다 맞춰주고 눈치 존나 좋잖아. 비위 다 맞춰주고 걔가 원하는 주제로 다 얘기 끌어가지고 어? 그 상대방이 원하는 대화로 다 맞춰주고 다 비위 맞춰주고. 왜냐면 그러니까 쌍둥이 자리들이 약간 술집에서 화류계에서 일해도 괜찮아. 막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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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상대방 비위 맞춰주고 막 눈치 까고 영업하는 것도 잘하지. 어, 그래서 보험, 영업, 외교, 화류계 이거 다 쌍둥이 자리 직업종 업종들이야. 사람들 눈치 점쟁이도 그렇고 사람들 눈치 까가지고 <laughs> 비위 맞춰주고 기분 마, 기분 맞는 말 해주는 거. <laughs> 그래서 쌍둥이 자리가 수성이 다스리잖아. 어? 그러니까 이 쌍둥이들이 내가 하려는 말은 그거지. 누군가를 반하게 잘 만들어. 그 생, 그 사람 비위 잘 맞추고 눈치 좋지, 사회성 좋지, 말 잘하지. 그 사람 뭐, 어, 막 좋아하면은 적극적으로 좋아하는 걸 잘 표현하지. 분, 이렇게 분위기 잘 파악하지. 이러니까 누군가를 좋아하게는 잘 만들 수가 있어. 내 편으로는 잘 만들어. 그러나 금방 지루해한다, 그 관계를. 어, 당사자들이 그 관계를 금방, 어, 그런데, 그 말하자면 누군가를 금방 좋아하게 만들어 놓고서는 정작 그 사람을 내가 지루하게 만드는, 지루해지는 그런 경우가 많아, 쌍둥이자들이. 이거는 꼭 비단 연인 관계뿐만 아니라 친구 관계에서라든가 이런 데서 좀 통용이 되는 거야. 이건 좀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지. 어, 모든 쌍둥이자에 다 뭐 이런 기질이 있다고 다 이렇게 행동하는 건 아니겠지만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어, 어. 그래서 쌍둥이 자리들이 연인으로서는 경험하는 입장에서 좋을 때에는 굉장히 적극적이고 재밌고 잘 맞춰주고 눈치도 빠르고 대화도 잘 통하고 연락도 잘 되고 너무 만점짜리의 연인이다, 쌍둥이 자리는. 그러나 언제 바람나거나 변심나거나 권태감을 느껴서 행동이 정반대가 달라질지, 쌍둥이는 두 얼굴의 야누스 아니야. 언제 또 다른 얼굴로 변할지 그게 몰라서 그러니까 조금 염려일 뿐이다. 어, 이들은 부부의 생계에 있는 이태훈과 오태훈처럼 두 사람을 동시에 좋아할 수 있다. 어, 한 가지 매력으로는 만족을 못한다. 이 사람들의 호기심 충족이 차라리 이 사람들은 젊어서 결혼을 하면은 두 번 결혼하게 되거나 이혼을 하게 되는 수가 있으니 누릴 것 다 누리고 연애할 것 다 해보고 동거할 것 다 해보고 늦은 나이에 혼사를 감이 옳다. 어? 어. 늦은 나이에 이제 와서 내가 아, 다 늙어서 내가 다른 사람 찾을 것도 아니고 아유. 어, 그럴 하는 그런 자각이 좀 드는 나이에 혼사를 가야 실패가 좀 없다고 본다. 쌍둥이 자리가. 팁을 내가 말을 해줘야 되네. 쌍둥이 자리들이 혼사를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 반드시 바람을 피거나 다른 이성과 썸을 탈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쌍둥이 자리들도 제가 결혼 아, 유지 잘하고 이혼 안 한 경우를 봤는데 왜 그랬느냐. 취미 생활이 있어요. 씨발 오타쿠 같은. 그리고 배우자가 그거를 완벽하게 그래도 그 부분은 돈만 일단 잘 벌어온다든가 아니면 애만 잘 본다든가 자기 할 일만 잘하는 이상은 묵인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게임을 존나 아예 오타쿠인 거야. 어. 바람 안 펴. 쌍둥이 자리야. 한 가지. 그런데 뭐 게임 아니면 퍼즐을 좋아해. 피규어 모으는 거를 좋아해. 아니면 뭐, 뭐, 공학도인데 뭐 분해하고 조립하는 거를 좋아해갖고 막 말도 안 되는 사운드 모르, 안에는 몇십만 원짜리 몇백만 원짜리 뭔지 모르겠는데 부속품 막 사다가 모으고 분해하고 조립하고 그러는데 일단은 용인 다 해, 안에는. 뭔가 뭔가 이거는 저거는 물고기자는 멀었대. 어. 그러니까 자기만의 이 쌍둥이 자리에 어쨌든은 열정과 에너지를 와 자신의 어떤 호기심을 풀 수 있는 미친 듯한 어떤 취미 생활이 있으면은 바람을 그걸로 승화시키는 거지. 어? 그걸 승화하고 푸는 거지.